번째. 쿵따 쿵따. 자, 5분질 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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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. 시작. 자, 굽신이 여기 칠 때만 내려가면 안 되고 내려가고 끝나면 안 돼. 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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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을 해야지. 자, 여기 넘어와서 칠 때도 쿵따 쿵따. 시작. 시작. 자, 내가 흉내 내볼게요. 이 소리가 아니고
아, 공따 공따 공기다 공.
중간궁, 센궁, 약한 궁. 시작. 그래야지. 그래야 음악 강약이 돼야 되는데 그냥 이거는 누구든지 한 달도 안 돼서 다칠 수 있는 거예요. 시작. 그 다음에 뛰면서 심벌 쿵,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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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자, 시작. 자, 요게 여기까지가 네 번째 장단 네 개. 시작. 다시 한번 가락을 계속 가면 세 개만 넘어지면 자꾸 빨라져. 똑같이 가지. 10장단을 치든 5장단을 치든 똑같이 가요. 시작. 자, 잘하셨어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장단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시작. 자, 얘도 마찬가지로 요 소리보다 강약 강약. 시작. 그 다음에 심벌 치고 강약. 아니, 심벌 치고 강약. 시작. 시작. 자, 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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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. 시작. 자, 왜 이리 가냐면 여기 다시 쳐야 되니까 한 세트 가볼게요. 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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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. 시작. 자, 요걸 두 세트. 시작.
하나. 세 세트 가는데 세 번째는 여기 쳐야 되니까 이리 와야 돼. 세 번째는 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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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를 쳐야 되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마지막 세 세트 가는데 마지막에는 궁채가 이리 와야 돼. 두 번은 여기 치니까 이리 가야 되고 요거만 신경 쓰면 돼요. 시작. 세 세트 안 간 거예요? 두 세트만 간 거예요? 세 세트 갔잖아. 다시 시작. 하나, 둘, 셋. 자, 그 다음에 네 번째, 다섯 번째는 심벌 치고 왔다 갔다만 쿵따 쿵따 쿵따. 자, 요게 네 번째, 다섯 번째 세트. 이제 번호로 하면 5번, 6번이 되는 거지. 왔다 갔다 심벌 치고는 5번, 심벌만 치고 왔다 갔다 두 번 하는 거는 6번. 자, 6번만 한 번 더 시작. 자, 5번, 6번 천천히 시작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찌르는 거. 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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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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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이렇게 가락은 크지 않게. 요게 아닌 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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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네 번 시작. 그 다음에 둘, 셋, 넷, 시작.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1번, 2번 하면 끝납니다. 시작.